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래 아히도벨은 이 무슨 왜 그렇게 하라는 거냐? 그렇게 하면은 진짜 압살롬 당신이 당신 아버지 다윗을 미워하는 줄로 안다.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더욱더 따를 것이고 그러면은 우리가 더 힘을 얻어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히도벨의 이 계교는 굉장히 아주 나쁜 계교죠. 그죠? 지략도 좋은 지략이 있고 나쁜 지략이 있잖아요. 아주 나쁜 지략을 지금 펴고 있는 거예요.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지붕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부친의 후궁들로 더불어 동침하니라. 이 성경은 이런 이야기를 다 공공연히 씁니다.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모략은 하나님께 물어받은 말씀과 일반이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일반이라. 하나님이 예언했던 그대로 됐다 그 말이죠. 저희 모든 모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이와 같더라. 자, 그래서 십육 장에 아히도벨에게 또 묻습니다. 압살롬이 자, 그랬더니 압살롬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 다음에 이야기해봐. 그래서 아히도벨 이야기합니다. 이제 나에게 어, 군사를 일만 이천을 주십시오. 그러면은 내가 오늘 밤에 당장 다윗의 뒤를 쫓아가서 잡아가 오겠다. 따라가 어, 제가 곤하고 약할 때에 엄습하여 저를 무섭게 한즉 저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으로 왕께 돌아오게 하리니 무리의 돌아오기는 왕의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라. 자, 일만 이천 명을 데리고 쳐들어가면은 다윗 왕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무서워서 막 도망갈 거다. 피곤하고 지쳤기 때문에 그때에 도망가는 백성들은 그냥 두고 왕만 내가 죽이겠습니다. 그러면은 더 피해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당신에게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럼 조용하게 수습이 된다는 거죠. 이 계략이 맞아요. 이 계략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왜? 지금 다윗이 어디 갔다 했습니까? 맨발로 걸어갔다 그랬거든요. 맨발로. 그 말 타고 쫓아가면은 피곤하고 지치는데 여자들, 부녀들, 아이들 막 가는데 군사들이 일만 이천 명이 떼거리로 몰려가면은 지레 겁을 먹고 다 도망간다. 그러면 다윗 잡기는 일도 아니다. 맞아요. 만약 그래서 다윗 잡혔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 이것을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그래 맞아. 그거 진짜 좋은 계략이네 하고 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저의 말도 듣자 하니라. 이것이 이제 다윗의 계략이에요. 만약 후새가 없었으면은 아히도벨 말 그대로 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 때문에 다윗이 후새를 남겨둔 거예요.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저에게 말하되 가로되 아히도벨이 여차여차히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않거든 너는 말하라. 자, 아히도벨의 계략이 이러한데 우리가 그렇게 할까? 아니면 너 다른 계략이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후새는 마음이 가슴이 철렁했을 거예요. 이대로 하면 끝나거든요. 이대로 하면 철렁했을 겁니다. 자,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때는 아히도벨의 베푼 모략이 선치 아니하느니라. 내가 생각할 때는 그 방법이 옳지 않습니다. 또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부친과 그 종자들은 용사라. 당신이 알다시피 당신 아버지 다윗도 무장이잖아요. 장군이고 용사잖아요. 또 그 밑에 있는 요압 장군, 또 요압의 형제들 전부 다 무장들인데 그들이 만만히 잡히겠느냐 이런 이야기죠. 저희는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병법에 익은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할 것이다. 미리 이야기해 줍니다. 당신 아버지는 병법에 아주 익힌 사람이다. 용장이 아니냐, 맹장이 아니냐. 어떻게 어리석게 그 백성들과 같이 있겠어. 이미 다른 곳에 은밀한 곳에 숨어 있을 것이다. 음, 이렇게 합니다. 또 이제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쫓는 자 가운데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그래서 어, 당신들이 가서 전쟁을 하려고 할 때에 먼저 몇 사람만 죽으면은 압살롬이 피했다는 그런 말을 소문이 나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죠. 할지라 비록 용감하여 사자 같은 자의 마음이라도 저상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부친은 영웅이요 그 종자들은 용사인 줄 안다. 만약에 전쟁을 치가지고 압살롬 군대가 조금만 죽으면은 와, 역시 다윗과 그 용사들이 굉장하구나, 싸우면 안 되구나 하는 것을 느낀다는 거예요. 왜? 이 사람들도 그 다윗의 군대가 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시에 당신들이 무너지고 다윗을 못 잡는다. 그 사람들은 지금 뭐에다 새끼를 빼앗긴 암곰 같다. 새끼를 빼앗긴 암곰이 얼마나 격분해가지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죠? 눈에 뵈는 것이 없다는 거지. 어? 그런 사람들에게 잘못 건드리면 오히려 다친다. 다치면은 일시에 무너지면 못 잡는다 이거죠. 음. 이렇게 겁을 주는 거죠. 딱 겁을 미리 딱 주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의 모략은 이러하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왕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clears throat> 백성들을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는 것은 전 이스라엘입니다. 단과 브엘세바는 내가 설명할 때마다 이야기하지요. 어, 단은 제일 북쪽, 브엘세바는 맨 남쪽, 그죠? 어, 브엘세바는 맨 남쪽이요, 단은 맨 북쪽이다. 이 온 땅, 전 이스라엘의 군사들을 전부 다 모으세요. 전부 다 모아가지고, 그리고 압살롬 당신이 친히 이끌고 나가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친히 이끌고 나가서 다윗에게 잡히라 이 말이죠. <laughs> 어? 이 다윗도 지금 압살롬을 잡아야 전쟁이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압살롬이 친히 나가야지 잡히지. 그래서 친히 전장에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까는 아히도벨이 군사를 이끌고 압살롬은 예루살렘 궁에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끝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친히 전장에 나가라. 그래서 한 방에 끝내려고 지금. 그러니까 이 후새를 둔 다윗의 그 모략을 알겠죠. 이렇게 해야만이 끝난다는 거지. 어, 그래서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저를 엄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린같이 저의 위에 덮여 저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다. 한꺼번에 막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을 만큼 많은 군사를 가지고 한꺼번에 한 방에 끝내버립시다. 이런 이야기예요. 어. 그래서 또 만일 저가 어느 성에 있으면, 만약 밖에 성 밖에 있으면은 한꺼번에 하늘에서 이슬이 내려서 확 내려가지고 잡아버리고, 만약에 성 안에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하자고? 성 안에 들어가 있으면 온 이스라엘이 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한 작은 돌도 보이지 않게 할 것이다. 성 자체를 아예 끌어다가 강에다가 넣어버립시다. 전 이스라엘이 모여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만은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모략은 아히도벨의 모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자, 아히도벨보다도 후새의 모략이 좋다고 인정받았어요. 압살롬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말은 하나님이 압살롬을 어떻게 하게 하려고? 지게 하려고, 패하게 하려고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모략을 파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것이 뭡니까? 누구의 기도의 응답이죠? 다윗 왕의 기도의 응답인 거예요. 아히도벨이 좋은 모략을 냈지만 그 모략을 폐해버린 거예요. 모략 폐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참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기도. 다윗이 그렇게 급한 와중에서도 하나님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했더니만 딱 그 모략을 폐기해버려요. 폐기. 모략을 폐기해버려요. 없애버렸어요. 자, 이에 후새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이르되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여차여차의 모략을 베풀었고 나도 여차여차의 모략을 베풀었으니 이제 너희는 빨리 사람을 보내어 다윗에게 고하기를 오늘 밤에 광야 나루터에서 자지 마시고 아무쪼록 건너가소서 하라. 혹시 왕과 그 쫓는 자들이 물, 몰살할까 하노라 하니라. 그래서 뭐랍니까?
여기 이제 요단강이 있잖아요. 지금 요단강이 여기 있고 예루살렘이 여기서 지금 갔잖아요. 예루살렘 여기서 이렇게 이제 도망갔는데 여 강 건너지 않고 여기서 어디서 머물고 있지 말고 계속해서 밤새도록 도망가서 멀리 가라는 거예요. 멀리. 자칫 잘못하면은 지금 쫓아갈 채비를 차릴 수가 있으니까 자칫하면 몰수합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어찌하든지 빨리 도망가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두 이제 아들을 시키죠. 자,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사람이 볼까 두려워하여 감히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 에느로겔가에 머물고 어떤 계집종은 저희에게 나와서 고하고 저희는 가서 다윗에게 고하더니 한 소년이 저희를 보고 압살롬에게 고한지라. 그 두 사람이 빨리 달려서 바후림 어떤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 뜰의 우물 속에 들어가 내려가니 그 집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우를 덮고 찌은 곡식을 그 위에 널매 도무지 알지 못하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와서 여인에게 묻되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에 있느냐. 여인이 가로되 그들이 시내를 건너가더라 하니 저희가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자, 저희가 간 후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왕에게로 이르고 고하여 가로되 당신들은 일어나 빨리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벨이 당신들을 해하려고 여차여차히 모략을 베풀었나이다. 다윗이 일어나 모든 백성과 함께 요나, 요단을 건널세 새벽에 미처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었더라. 새벽 밤새도록 건너서 새벽에 모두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아히도벨이 자기 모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나귀에 안장을 지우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 아비묘에 장사되니라. 아히도벨이 자기가 모략을, 자기는 가장 좋은 모략을 압살롬에게 주었잖아요. 그런데 그 모략이 채택되지 아니했단 말이죠. 거기에 비관하고 돌아가서 자살해 죽어버렸어요. 참 이것이 어, 하나의 있던 그 이런 지략가의 뭐라 그럴까, 자존심이겠죠. 자존심. 내 모략이, 내 지혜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데 대한 나는 최고다. 내 머리가 최고다는 거예요. 아히도벨은 자기가 항상 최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최고가 안 받아들여질 때에 그에게 오는 어떤 그 낭망, 좌절, 또 아니면 상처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참 잘 받아, 잘 받는 거예요. 우리 그런 상처 참 많이 받아요. 내 것이 안 받아들여질 때, 내가 무슨 어기를 했을 때. 그래서 우리를 보면은 내 것이 안 받아들여지면은 막 그냥 반대해보고 마는 거예요. 참 그것이 다, 이 화합을 하고 화해를 하고 그 해야 되는데 내 것이 안 받아들여진다고 죽어버리는 극단적인 행동은 이거 안 좋아요.
국회에 가면 그렇죠. 야당 여당이. 나는 무조건 야당은 야당이 옳고 무조건 여당이 옳은 거야. 안 받아들이면 무조건 극단적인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극단적인 행동. 그건 안 되죠. 내 것이 옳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설사 내 것이 옳다 그래도 또 상대방의 의견도 또 존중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걸 갖다가 내 거 안 받아들여진다고 해서 극단적으로 반대하는 것은 참 어, 잘못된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이 이제는 아예 그냥 모략이 어리석게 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사라져 버렸어요. 다윗에게는 큰 다행이죠. 그죠? 상대방의 지략가가 모략가가 한 사람 없어진다는 것은 다윗에게는 오히려 많은 지략가, 많은 군사를 얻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어. 자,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압살롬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함께 요단을 건너니라. 자, 압살롬은 요단을 건너왔다는 말은 뭡니까? 군사가 출정했다는 거죠. 다윗은 요단을 건너서 저만큼 나아갔고 요단, 어, 압살롬은 군대를 이끌고 요단을 건너가 옵니다. 드디어 뭐가 해서 전쟁을 하는 거죠. 아버지와 아들이 이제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음.